대통령이 되셨잖아요. 이제 두 달 정도 되셨죠.
네.
근데 대통령 이전에 이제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에 대해서 평소에 어떻게 생각해 오셨는지, 이제 문재인 정권 때 이제 청와대에도 계셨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도지사, 성남시장부터 쭉 봐오셨을 텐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음. 네. 저는 이재명 대통령을 성남시장 때부터 알았어요.
어, 어,
네, 네. 알았고, 뭐 개인적으로 아주 가깝진 않았어도 뭐 조금 이렇게 일로서 연락드린 적도 있고 해서 봤는데 참 그때는 되게 거칠고 원석 같은 존재라고 해야 될까요?
아하,
이렇게 뾰족뾰족하고 다듬어져야 되는 분이라면 지금 이제 완벽하게 반클리프 아펠에 들어가는 다이아몬드처럼 됐다.
어, 어. 어떤 어떤 거죠, 그게?
<laughs> 김건희 씨가 비싼 목걸이가 반클리프.
어, 얼마입니까, 그거?
그거 뭐 지금 육천만 원이라고 하는데 근데 사실 그게 공식 홈페이지 가면은 라지 사이즈는 일억 육천이에요.
이야, 어. 일억 육천이요?
네.
목걸이 하나가?
예, 예.
야, 어.
엄청 비싸요. 그래서 지금은 다듬고 다듬어져서 그 가장 초고가인 반클리프 앞에 들어가는 가장 큰 다이아몬드처럼 됐다.
<laughs> 예. 명품이 됐다, 정말 사람이.
네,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옛날에 와일드하고 좀 거칠고 또 그게 또 좋아하시는 분은 또 매력이라서 좋아했죠.
네. 그렇죠.
그래서 또 커시, 커, 커, 크셨고 주목받고 또 정치인이 그런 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예, 주목받고, 네.
근데 이제는 대통령다운 어떤 반클리프 같은 그런 어떤 럭셔리함이 이제 어, 추가되셨다.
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그런 반클리프 같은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악마와 아직도 저희 구- 국민 중에 한 못해도 사- 반까지라고는 안 하겠습니다.
네.
삼십 퍼센트 정도는 정말로 그분을 뿌리 달린 악마라고 생각하는 분이 실제로 그렇게 믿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이재명 대통령을 악의 화신이라고 보는 분들이 정말로 <clears throat> 상당수 있는데 이런 사회 현상은 왜 나타나는 거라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그러니까 뭐 저도 좀 반성해야 되는 지점인데 무슨가 현상을 봤을 때 한 면만 보는 것들이 조금 강해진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이 미디어가 또 이렇게 빠르게 흘러가고 예전 같으면은 우리가 유튜브 세상 전에 모든 뉴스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봤다면 지금은 딱 그 한 장면만 보잖아요.
음, 그죠.
이제 그런 게 좀 익숙해져다 보니까 오히려 그게 더 부각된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도 성남시장이나 이렇게 정치인으로서 행보에서 도드라졌을 때가 보면 이렇게 항상 사이다 발언인 거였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그 당시 이제 대조가 되는 게 문재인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약간 고구마 먹은 것 같다.
음, 고구마 스타일.
진중하고 안정감은 있지만, 네, 뭔가 답답하다.
어, 건강하고, 어, 답답한 느낌이에요.
뭐 이런데 이재명 당시에 뭐 시장이나 지사는 아, 사이다 그냥 마신 것 같다.
어, 시원하다.
속이 빵 뚫린다.
어,
뭐 그때 했던 말들이 이제 큰 정치인이 돼서 되돌아보면은 어, 너무 가벼운 거 아니야? 너무 거친 거 아니야?
음,
이제 이런 모습이 좀 부각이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합쳐지면서 이재명은 대통령감이 아닌 거 아니냐?
네, 네,
저렇게 거친 말을 너무 함부로 하고 그다음에 또 가장 문제는 이것도 사실 앞뒤를 보면 맥락이 그게 아닌데 가족이랑 저렇게 막 욕설하는 게 맞아?
음,
진짜 나쁜 사람이네. 이제 이런 이미지가 덧붙여지면서 그런 게 막 소위 말하는 쇼츠 같은 게 그 장면만 똑똑똑똑똑 나오다 보니까 그것만 보는 사람도 그것만 보는 거예요.
어, 네,
그러면 야, 이재명은 진짜 못됐고 저기 뭐 논란 있는 거 아마 맞을걸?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음.
대장동 같은 경우도 사실 이재명 어, 대통령과는 사실 거의 관계가 없고 오, 없죠.
심층적으로 들여다보면 사실 무관한데 단면만 봤을 때 뭐가 이렇게 됐어?
뭐, 그렇죠. 있는 거 아니야? 저렇게 못된 사람이니까 이제 이런 점이 오히려 좀 강조가 돼서 그렇게 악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